천지를 창조하실 때 태초에 예.
아멘. 똑바로 쓰셔서.
첫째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이 짱. 둘째 날에 하나님 넓고 푸른 하늘을 영광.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새콤달콤 과일을 아이씨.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해와 별이 반짝 반짝. 다섯째 날에 하나님 물고기와 새들이 푸두두. 날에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네. 나 이 모든 것 보시고 심히 좋아하셨네. 일곱째 날에 우리 하나님 편히 쉬셨네. 할렐루야.